자, 얘들아, 정해진 자리에 앉아봐라.
헬레나, 안녕.
어, 소니야, 안녕.
우리 친하게 지내자.
응, 그래. 어, 왜 나 여자랑 짝이야, 진짜.
하, 파란 불꽃 주제.
뭐? 파란 불꽃? 이사벨라, 너. 야, 니네 둘 다 반성문 쓰고 싶냐? 아, 아닙니다, 선생님. 어, 소니야, 오늘 수업 재밌었어?
음. 아니, 완전 지루해.
<laughs> 뭐 했는데?
아, 정말. 오늘 역사 했잖아.
아, 아, 그리고 나 이제 학원 가야 돼.
아, 그래? 음.
내일 보자.
그래, 내일 보자.
오, 소니야, 잘 가시게.
잘 가시게나. 아, 배고프다. 아, 엄마, 다녀왔습니다. 응? 어? 웬 종이지?
소니야, 엄마 오늘 아빠랑 야근해서 늦게 갈 것 같구나. 정말 미안하구나. 미안한 김에 빨래도 좀 하고, 다림질도 좀 하고, 밥은 해놨으니까 설거지도 좀 하고, 부탁해요.
아우, 진짜 뭐냐고, 엄마. 이렇게, 어, 칭찬하다가 갑자기 집안일을 시키다니. 그래도 엄마가 부탁했으니까 해야지. 빨래 먼저 해야지. 빨래가. 요거 다 내 옷이랑 엄마 옷이잖아. 탈탈탈탈. 빨래는 항상 조심하고 다시 건조기로. 요건 아빠 바지. 음, 맛있어. 국물 같은 것도 먹고 맛있어. 맞다, 설거지 해야 되는데. 후. 애슈리 애슈리 애슈리. 벌써 설거지를 다 해버렸네. 그러면 이제 음식물 쓰레기 해야지. 어우, 냄새야. 으, 파리. 룰루랄라.
어우, 냄새, 우. 음, 일단, 음, 됐다. 아, 진짜 졸리네. 닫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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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, 소니야! 다, 다시 생각해봐. 내가 잘못했어.
이제 그만해요.
으, 소니야, 제발 문 열어줘. 나 눈사람 될 것 같아. 어, 잠깐만. 소니야, 내 말 좀 들어봐. 문 닫지 말고.
이제 그만하라니까요.
아, 소니야. 음.
야, 쟤가 여친이랑 오빠랑 사귀었대.
헐, 착한 척 하더니.
남자들이 저런 여자 엄청 싫어하는데. 아, 그만해.
내숭이었네, 헐.
너 완전 가면 쓰고 있었네. 아! 어, 어, 꿈이었구나. 왜 또 그 선배가.
소니야! 학교 안 가냐? 빨리 일어나!
아, 네.
어, 저 기집애. 맨날 늦게 일어나고.
엄마, 딸한테 오늘 할 소리예요?
아, 지각하게 생겼네, 정말. 아, 출석부 끌고 싶지 않은데. 소니 언제 와?
어. 애슐리 미안.
야, 너 뭐하냐? 방금 무슨 묘기 부린 거야?
<laughs>
<laughs> 야, 너 왜 이렇게 늦었어?
아, 애슐리 미안.
나 먼저 간다. 잘 있어.
어, 야, 같이 가. 애슐리, 애슐리.
어, 왜 그래, 소니야?
나 어제 꿈에서 그 선배 봤어.
뭐 저번처럼 너네 엄마가 그 선배 김치 싸다 이렇게 탁탁 때리는 그런 꿈 말이야?
뭔 소리야, 그러니까.
어? 그래서 뭐라고?
너 뒤에.
내 뒤에? 자리에 앉으라고. 아, 아, 네. 음, 냠냠냠. 그래서 뭐라고?
그 선배가 우리 집 창문 밖에 있었어. 나한테 찾아와서 용서를 빌더라고.
뭐? 저번처럼?
응, 그래서 커튼 닫고 모르는 척했어.
냠냠냠. 오이구 잘했어. 오이구, 오이구 잘했어. 잘했어. 내가 칭찬해줄게.
나도 다 먹어야지. 물 뜨고 올게.
그래. 소니 언제 오나?
<laughs> 애슐리, 요거 먹을래?
응? 어, 너 어제 그 반달 이 아니라 안녕, 하하.
이거 내가 자판기에서 뽑은 과자야. 열 개 중에 한 개는 너 줄게.
응? 아홉 개는?
내가 다 먹을 거야.
어, 어, 고마워. 잘 먹을게.
원래 잘 먹어. 어, 뭐야 그거? 나도 주라.
아유, 너 다 먹어, 돼지야.
뭐, 일로 와.
<laughs> 잘 있어. 자, 얘들아, 오늘은 동아리 수업 들었다. 각자 동아리실로 이동.
네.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들어.
자, 얘들아, 이제 출석 부를게. 자, 일 학년 일 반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. 자, 일 학년 이 반 세모 세모 세모. 자, 일 학년 삼 반 네모 네모 네모. 자, 그 다음 일 학년 칠 반 다손이. 어, 너?
네, 언니.